야담별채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항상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영조 임금께서 나라를 다스리시던 말년의 일이었습니다. 경상도 청송마을은 산세가 수려하고 물이 맑아 예부터 복받은 땅으로 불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농사를 짓고 장사를 하며 평온한 나날을 보냈지요. 하지만 삼 년 전 조정의 밀명으로 무가 명문 서씨 가문이 하룻밤 사이 멸문당하는 참변이 일어났습니다. 그 뒤로 마을 뒷산에서는 밤마다 귀기가 서린다는 소문이 돌았지요. 마을 사람들은 산신령께 제를 올리며 평화를 간구했습니다. 그러나 노인들 사이에서는 까치가 세 번 울면 불길한 일이 생긴다는 징조가 은밀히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봄날 청송 마을에 정체 모를 거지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남루한 옷차림에 먼지 묻은 얼굴, 헝클어진 머리카락을 한 그 청년은 마을 어귀에 조용히 자리를 잡았지요. 마을 사람들은 그를 서랑이라 불렀습니다. 서랑은 말수가 적었고 누가 무엇을 물어도 고개만 숙인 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남루한 차림과 달리 서랑의 허리는 곧게 펴져 있었고 그의 눈빛에는 범상치 않은 기품이 서려 있었지요. 더욱 기이한 것은 서랑의 손과 팔에 보이는 오래된 상처들이었습니다. 칼에 베인 듯한 자국, 무인이 아니고서는 생길 수 없는 흔적들이 역력했지요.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 거지놈 예사롭지 않아 보이는구먼. 혹시 역적의 후예가 아닐는지 모르겠네. 하지만 서랑은 아무런 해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마을 우물가에서 물을 깃고 낙엽을 쓸며 아무도 하지 않는 굳은 일을 도맡아 했지요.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최대감에게는 연하라는 외동딸이 있었습니다. 스무 살의 연하는 슬기롭고 마음이 곧은 규수로 어려서부터 사람의 본성을 꿰뚫어보는 재주가 있었지요. 연하는 어느 날 우물가에서 서랑을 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서랑을 수상하게 여기며 피해 다녔지만 연하는 달랐습니다. 서랑의 눈빛 속에서 깊은 슬픔과 고귀함을 발견한 것이지요. 저 사람은 범인이 아니로구나. 연하는 마음속으로 확신했습니다. 한편 마을에는 방원이라는 부잣집 도련님이 살고 있었습니다. 방원도령은 어려서부터 연하를 흠모해왔으나 연하는 번번이 그의 청을 거절했지요. 겉으로는 점잖은 체하는 방원도령이었지만 그의 속마음은 음흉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봄이 깊어가던 어느 날 서랑이 우물가에 앉아 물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입에서 작은 중얼거림이 새어나왔지요. 나는 누구였더냐? 우연히 지나가던 연하가 그 말을 들었습니다. 연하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 사람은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모르고 있구나. 무슨 사연이 있기에 기억을 잃고 떠도는 것일까? 그날 밤 연하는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하얀 학 한 마리가 피 묻은 깃털로 하늘에서 떨어지고 그 학을 남루한 거지가 두 팔로 감싸 안는 꿈이었지요. 연하는 꿈에서 깨어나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무슨 꿈일까? 창밖에는 둥근 달이 밝게 떠 있었습니다. 사흘 뒤 장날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저작거리에 모여 물건을 사고 팔 때였지요. 갑자기 길가에서 한 노파가 비틀거리다 쓰러졌습니다. 어르신네, 어르신네. 사람들이 모여들었으나 아무도 선뜻 노파를 돕지 않았습니다. 혹시 탈이라도 생기면 곤란하다는 생각에서였지요. 사람들은 웅성거리기만 할 뿐 발길을 돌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서랑이 사람들을 해치고 나아가 노파를 두 팔로 번쩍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곤 재빠른 걸음으로 마을 약방으로 달려갔지요. 약방 주인이 놀라 물었습니다. 이 노파가 네 어미냐? 서랑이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옵니다. 하오나 사람이 쓰러졌는데 그냥 지나칠 수 없었나이다. 약방 주인은 감탄하며 노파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노파가 정신을 차리고 서랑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은인이시여, 당신 눈에 먼 옛날의 그림자가 보이는구려. 학이, 학이 당신을 지켜보고 있소이다. 서랑은 그 말의 뜻을 알 수 없었으나 노파의 손을 가만히 잡아주었습니다. 이 광경을 멀리서 지켜본 연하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저 사람의 마음은 참으로 선하구나. 저토록 어려운 처지에서도 남을 돕는 마음을 잃지 않다니. 하지만 같은 광경을 본 방원도령의 마음은 달랐습니다. 질투의 불길이 활활 타올랐지요. 저 거지놈이 감히 연하 아씨의 마음을 흔들다니. 방원도령은 이를 갈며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종덕구를 불러들였지요. 덕구야, 내게 묘책이 하나 있다. 덕구는 고개를 숙인 채 주인의 말을 들었습니다. 최대감댁 서재에 보관된 장부를 훔쳐오너라. 그리고 그 장부를 서랑이 자는 헛간에 몰래 숨겨놓는 게다. 덕구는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도련님, 그것은 무엇이 두려우냐? 내가 하기 싫으면 내가 직접 너를 곤장으로 다스릴 것이다. 덕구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알 알겠나이다. 그날 밤 덕구는 양심의 가책에 시달리며 최대감댁 담을 넘었습니다. 서재의 창문을 조심스럽게 열고 들어가 장부를 꺼냈지요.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덕구는 장부를 품에 안고 서랑이 자는 헛간으로 향했습니다. 서랑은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덕구는 집더미 속에 장부를 깊숙이 숨기고는 황급히 도망쳤지요. 다음 날 아침 최대감댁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장부가 없어졌다. 최대감의 외침에 온 마을이 술렁였습니다. 장부에는 마을의 토지 문서와 중요한 거래 내역이 모두 적혀 있었지요. 마을 사람들이 모여들어 수군거렸습니다. 누가 감히 대감댁 장부를 훔쳤단 말이냐? 방원도령이 사람들 사이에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어제 저녁 늦게 최대감댁 근처에서 수상한 사람을 보았소이다. 누구냐? 거지 서랑이요. 마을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서랑에게 쏠렸습니다. 서랑은 아무것도 모른 채 우물가에서 물을 깃고 있었지요. 저놈이 훔친 게 틀림없다. 역시 거지는 거지다. 사람들이 서랑을 에워쌌습니다. 서랑은 무슨 영문인지 몰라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최대감이 서랑 앞에 섰습니다. 내가 내 서재의 장부를 훔쳤느냐? 서랑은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소인은 그러한 일을 한 적이 없나이다. 그럼 내가 자는 헛간을 뒤져보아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겠구나. 서랑은 담담히 대답했습니다. 뒤지시옵소서. 소인은 떳떳하옵니다. 마을 사람들이 우르르 서랑의 헛간으로 몰려갔습니다. 그리고 집더미를 뒤지기 시작했지요. 얼마 지나지 않아 한 사람이 소리쳤습니다. 여기 있소. 장부가 여기 있소. 집더미 속에서 최대감댁의 장부가 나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일제히 서랑을 손가락질했습니다. 역시 도적놈이었구나. 저런 놈을 마을에 둘 수 없다. 서랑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서 있을 뿐이었지요. 그의 침묵이 사람들의 분노를 더욱 부채질했습니다.
변명도 못하는 걸 보니 확실하구만. 연하가 아버지께 달려가 애원했습니다. 아버님, 그 사람은 도적이 아니옵니다. 소녀가 그 사람의 눈을 보았나이다. 결코 그런 일을 할 사람이 아니옵니다. 하지만 최대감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연하야, 증거가 명백하구나. 내 마음은 고우나 세상 물정을 너무 모른다. 연하는 눈물을 흘렸으나 어찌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덕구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양심의 가책이 그를 짓눌렀지요. 꿈속에서 하얀 학이 나타나 피눈물을 흘리며 자신을 노려보았습니다. 내가 무슨 짓을 저질렀단 말인가. 이튿날 밤도 사흘째 밤도 덕구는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학의 날카로운 부리가 자신의 가슴을 파헤치는 꿈, 서랑이 피투성이가 되어 자신을 바라보는 꿈. 덕구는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아침, 덕구는 최대감 앞에 엎드렸습니다. 대감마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덕구는 울먹이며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장부를 훔친 것이 자신이며 방원도령의 명을 받아 서랑에게 누명을 씌웠다는 것을 말이지요. 최대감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방원도령이 그런 짓을. 장부는 돌아왔고 서랑의 누명은 벗겨졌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의 의심은 완전히 가시지 않았지요. 한번 의심받은 사람은 다시 믿기 어려운 법이었습니다. 방원도령은 최대감에게 불려가 꾸중을 들었으나 겉으로는 사과하면서도 속으로는 분노를 삭이고 있었습니다. 다음번에는 절대 실패하지 않으리라. 보름이 지났습니다. 서랑은 여전히 묵묵히 마을의 궂은 일을 했습니다. 연하는 서랑에게 몰래 떡과 약주를 전했지요. 억울하셨을 텐데 어찌 한마디 변명도 아니하셨나이까? 서랑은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소인 같은 자에게 아씨의 염려는 과분하옵니다. 소인은 다만 주어진 일을 할 뿐이옵니다. 하지만 서랑이 떡을 받을 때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연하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연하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달빛이 마당을 환하게 비추고 있었지요. 그때 연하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서랑이 헛간 앞마당에서 검무 자세를 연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손에 나뭇가지를 들고 마치 검을 휘두르듯 날렵한 동작을 펼치고 있었지요. 그 움직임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오랜 수련으로 몸에 밴 무인의 본능이었습니다. 저 사람은 정말 누구일까? 연하의 궁금증은 깊어만 갔습니다. 며칠 뒤 마을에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초가집 한 채에서 불이 난 것이지요. 때마침 바람이 세차게 불어 불길이 순식간에 번졌습니다. 불이야, 불이야. 마을 사람들이 우왕좌왕했습니다. 그때 타들어가는 집안에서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애기가, 애기가 아직 안에 있어요. 아이의 어머니가 불구덩이로 뛰어들려 했으나 사람들이 붙잡았습니다. 무너지는 서까래와 타오르는 불길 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목숨을 거는 일이었지요. 마을 사람들이 망설이는 그 짧은 순간 서랑이 불구덩이로 뛰어들었습니다. 저 사람이 미쳤구나. 연기가 자욱하고 불길이 활활 타오르는 집안으로 서랑은 주저없이 들어갔습니다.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지켜보았지요. 잠시 뒤 서랑이 아이를 품에 안고 불길을 뚫고 나왔습니다. 그의 옷은 여기저기 탔고 등과 어깨에는 화상을 입었습니다. 서랑은 아이를 어머니에게 건네고는 그 자리에 쓰러졌지요. 어서 약방으로. 사람들이 서랑을 들쳐 업고 약방으로 달려갔습니다. 연하도 황급히 뒤따라갔습니다. 약방에서 서랑의 옷을 벗기며 상처를 보살피는데 연하는 그의 등에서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오래된 칼자국들 사이로 희미한 문양이 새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학자 형상의 표식이었습니다. 연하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어디선가 본 듯한 문양. 연하는 급히 아버지 최대감을 찾아갔습니다. 아버님, 서랑의 등에 이상한 표식이 있었나이다. 연하가 그 문양을 그려 보이자 최대감의 안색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이것은, 이것은 삼 년 전 역모로 멸문당한 서씨 무가의 표식이 아니냐. 최대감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서씨 가문은 대대로 학을 가문의 상징으로 삼았지. 무예를 익힌 서씨 가문의 남자들은 모두 등에 이 표식을 새겼다네. 연하가 다급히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서랑은 서씨 가문이 그럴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연하야, 이 일은 조심해야 한다. 서씨 가문은 역적으로 낙인 찍혔고 그 일족을 돕는 것만으로도 역모로 몰릴 수 있느니라. 최대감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아버님, 만약 서씨 가문이 억울한 누명을 쓴 것이라면 어찌하시렵니까? 최대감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것이 문제로다. 그날 밤 방원도령은 몰래 최대감댁 담장 밖을 서성이다 우연히 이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그의 입가에 소름 끼치는 미소가 번졌습니다. 서씨 가문의 후예라. 이거 재미있는 일이로구나. 방원도령은 새로운 계략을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서랑은 약을 바르고 사흘 만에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화상이 아물어가는 동안 마을 사람들의 태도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를 구한 어머니가 눈물로 감사했습니다. 은인이시여, 목숨을 걸고 제 자식을 구해주셨나이다. 마을 노인들도 하나둘 서랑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서랑은 그저 담담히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지요. 어느 날 저녁 서랑은 우물가에 앉아 물을 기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나는 누구였을까? 왜 이곳에 왔을까? 하지만 내가 누구였는지는 중요하지 않은지도 모른다. 지금 이 순간 사람들을 돕고 사는 것, 이것이 내가 가야 할 길이 아니겠는가. 서랑의 마음에 작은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날 밤 서랑은 다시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백발의 노인이 나타나 말했습니다. 두 번째 시련을 넘겼느니라. 이제 마지막 시련만 남았다. 그 시련을 견디면 잃어버린 모든 것을 되찾으리라. 서랑은 식은땀을 흘리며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창밖에는 흰 학 한 마리가 날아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마을에서는 큰 잔치를 준비했지요. 최대감댁에서도 마을 사람들을 초대하여 풍성한 음식을 대접했습니다. 서랑도 마을 사람들의 권유로 잔치에 참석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서랑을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했지요. 하지만 방원도령은 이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잔치가 무르익을 무렵 방원도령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아니 되었소. 최대감마님의 은잔이 사라졌소이다. 사람들이 술렁였습니다. 최대감댁의 은잔 세 개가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방원도령이 서랑을 손가락질하며 외쳤습니다. 아까 저 거지 서랑이 대청 근처를 어슬렁거리는 것을 보았소. 마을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서랑에게 쏠렸습니다. 이번에는 분위기가 더욱 험악했습니다.
또 도적질이냐? 한번 도적은 영원한 도적이라더니 역시 거지는 못 믿겠어. 서랑은 이번에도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소인은 그러한 일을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오나 여러분께서 믿지 못하시겠다면 믿을 수 있겠느냐? 증거가 명백하지 않으냐? 사람들의 분노가 치솟았습니다. 누군가 몽둥이를 들고 나섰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넘어갈 수 없다. 연하가 서랑 앞을 막아섰습니다. 아니 되옵니다. 증거도 없이 어찌 사람을 해치려 하시나이까? 하지만 사람들은 연하를 비난했습니다. 아씨께서 저 거지놈에게 흘린 정 때문에 눈이 멀으셨구려. 아씨의 명예가 더럽혀지겠소. 최대감도 난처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연하야, 물러서거라. 이것은 내가 나설 일이 아니다. 연하는 눈물을 흘렸으나 아버지의 명을 거역할 수 없었습니다. 서랑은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소인의 목숨이 마을의 평화를 되찾는다면 기꺼이 받아들이겠나이다. 사람들이 몽둥이를 들고 다가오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잠깐! 우렁찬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떠돌이 스님 지훈이 나타난 것입니다. 지훈 스님은 눈빛이 번뜩이고 목소리가 낭랑했습니다. 그대들은 지금 큰 죄를 짓고 있소이다. 사람들이 술렁였습니다. 지훈 스님은 서랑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소승은 이분을 압니다. 이분은 거지가 아니오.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지훈 스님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분은 삼 년 전 역모 누명으로 억울하게 멸문당한 서씨 가문의 유일한 생존자 서윤 도령이시옵니다. 마을이 술렁였습니다. 최대감이 놀라 물었습니다. 서씨 가문이라니 그것이 정말이요? 지훈 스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삼 년 전 그날 밤 소승이 우연히 그곳을 지나가다 불타는 저택에서 서윤 도령을 구해냈소이다. 하지만 도령께서는 큰 충격으로 기억을 모두 잃으셨지요. 지훈 스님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 뒤로 도령께서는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른 채 떠돌다 이곳에 오신 것이옵니다. 소승은 도령을 멀리서 지켜보며 기억이 돌아오기를 기다렸나이다. 최대감이 서랑의 등을 가리켰습니다. 그렇다면 등의 학 표식이 그렇소이다. 서씨 가문의 표식이옵니다. 사람들이 숨죽여 지켜보는 가운데 지훈 스님은 계속 말했습니다. 서씨 가문은 역모가 아니었소이다.
당쟁에 휘말려 모함당한 것이지요. 서윤 도령의 아버지 서참판은 백성을 위하는 청렴한 관리였소. 하오나 권신들의 미움을 사역적으로 몰렸던 것이옵니다. 바로 그때 덕구가 방원도령을 붙잡으며 소리쳤습니다. 도련님, 더는 못 참겠나이다. 덕구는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은잔도 모두 방원도령님이 꾸민 일이옵니다. 어젯밤 소인의 방에서 은잔 세 개를 발견했나이다. 마을 사람들이 방원댁으로 달려갔습니다. 과연 덕구의 방 구석에서 은잔 세 개가 발견되었지요. 방원도령은 무릎을 꿇고 자백했습니다. 제가, 제가 미쳤나이다. 연하 아씨를 향한 마음이 질투로 변하여 이런 짓을 저질렀나이다. 지훈 스님은 서윤의 손을 잡았습니다. 기억하시겠소, 도령? 당신의 아명은 학봉이었소. 아버님 서참판께서 학처럼 높이 날라는 뜻으로 지으셨지요. 그 순간 서윤의 머릿속에 기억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아버지의 온화한 얼굴, 어머니의 따스한 미소, 서재에서 글을 읽던 날들, 무예를 익히던 시간들, 그리고 불타는 저택, 비명소리, 피비린내, 도망치던 그날 밤의 공포. 아버님, 어머님. 서윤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습니다. 삼 년 동안 잊고 있던 모든 기억이 돌아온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 서윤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눈이 어두워 도령님을 알아보지 못했나이다. 서윤은 눈물을 닦으며 사람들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잘못이 없으시옵니다. 다만 세상이 겉모습만 보도록 가르쳤을 뿐이지요. 방원도령은 관가로 끌려갔습니다. 최대감은 즉시 조정에 상소를 올려 서씨 가문의 억울함을 알렸습니다. 보름 뒤 조정에서 특사가 내려왔습니다. 조사 결과 서씨 가문은 역모가 아니었으며 권신들의 모함으로 멸문당한 것이 밝혀졌지요. 특사는 서윤에게 관직을 제안했습니다. 도령, 조정에서 당신의 재능을 필요로 하오. 하지만 서윤은 정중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황송하오나 소인은 사양하겠나이다. 어찌하여 그러하시오? 서윤은 마을 사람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소인은 거지로 살며 사람의 진심을 배웠나이다. 높은 자리보다 이 마을에서 사람답게 사는 것이 소인의 소망이옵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날 서윤과 연하는 마을 사람들의 축복 속에 혼례를 올렸습니다.
연하의 혼례복은 마치 하얀 학이 하늘을 나는 듯 아름다웠고 서윤의 눈가에는 기쁨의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혼례를 마친 뒤 서윤은 마을에 의로운 집을 지었습니다. 거지들, 홀로 된 노인들, 병든 이들을 돌보는 곳이었지요. 서윤은 자신이 거지였던 시절을 잊지 않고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마을의 등불이라 부르며 존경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연하가 서윤에게 물었습니다. 서방님, 만약 기억을 되찾지 못했더라도 후회는 없으셨을까요? 서윤은 부드럽게 미소 지었습니다. 기억을 잃은 덕에 세상을 새로 배웠소. 진짜 귀함은 혈통이 아니라 마음에 있다는 것을 말이요. 나는 거지였기에 사람이 되었소. 달빛 아래 두 사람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웠습니다. 하늘에서는 흰 학 한 마리가 날아가고 있었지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진정한 품격은 신분이 아닌 행실에서 나온다고 말이지요. 편견은 진실을 가리는 가장 두꺼운 장막이옵니다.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면 진짜 보물을 놓치게 되는 법입니다. 마음의 눈으로 보아야 비로소 사람의 진면목을 알 수 있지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